자, 안녕하십니까. 인천의 프로자동차 매매상사 김인찬입니다. 1899-7445 전국 어디든 중고차 딜리버리를 하고 있습니다. 파는 차 사는 차 다 문의하세요. 보험도 다 관여하고 있으니까 보험도 문의하시고요. 자, 돈이 없다 그러면 뭐가 있습니까? 우리나라에 제일 좋은 제도 할부. 자, 외상이 있습니다. 외상. 국민은행, 신한은행 최저 3%대부터 진행해드리고요. 모든 캐피탈을 다 진행해드리니까 걱정 마시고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는 500만원짜리 수입차입니다. 자, 500만원짜리 수입차. 막연하게 우리가 수입차가 되게 비쌀 줄 아는데요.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500만원이면 뭐 진짜 수입차계의 껌값입니다. 껌값. 2011년형에 2010년 등록되어 있는 폭스바겐 2.0 제타입니다. 구형 제타고요. 자, 주행거리는 한 20만 정도, 19만 7천 정도 됐습니다. 그 사고는 큰 사고는 없고요. 상태가 상당히 좋은 차입니다. 우리가 요게 평균 시세가 한 700에서 왔다 갔다 하거든요. 2011년형이면 이제 500이면 굉장히 싸게 저렴하게 해드리는 거고요. 차를 간략하게 좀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하얀색이고요. 타이어 상태도 괜찮습니다. 타이어 뭐 마모 상태가 트레이드가 많이 남아 있고요. 후방 감지기 있고요. 자, 2.0 제타, 2.0 제타 흰색이라 참 이뻐요. 색깔 이쁘고요. 자, 타이어들 보면 다 양호합니다. 휠 여기 조금 까졌는데 뭐 연식이 있으니까 그런 것쯤이야 좀 감안하시고요. 가격 대비 이렇게 감안하시면 되고요. 보통 요 차들은 골프나 제타나 이런 것들이 그 시트가 가죽 시트가 없고 직물 시트가 많은데 이 차도 직물 시트입니다. 직물 시트, 겨울에 뭐 가죽 시트 이렇게 추울 수도 있는데 직물 시트 따뜻하고요. 뭐 시트 자체 복원 상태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다른 것도 없고 1인 신조라 혼자 관리 잘 하시던 차고요. 여기 보시면 시트 앞에도 깔끔합니다. 회사하고 집만 왔다 갔다 하고 차는 센터, 서울 폭스바겐 센터로 계속 다녔던 차고요. 측면 에어백도 있고 커튼 에어백이고요. 듀얼 에어백 있고 이게 뭡니까 저기 ECM 룸미러도 있고요. 주행은 19만 7천 3천 킬로, 아니, 19만 7,300km입니다. 오디오 다 돼 있고요. 자, ABS에 다 돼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